여러분, 제 인생이 한순간에 박살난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친언니가 제 남편을 뺏어갔습니다. 5년 연애 끝에 결혼한 남편이 내 언니를 사랑하게 됐다며 이혼을 요구했어요. 믿을 수 있나요? 가장 가까운 가족이 제 인생을 송두리째 뒤흔들어 놓았다는 걸 말이죠. 지금부터 제가 겪은 충격적인 실화를 들려드릴게요. 저는 대학교 2학년 때 지금의 남편, 아니 전 남편을 만났어요. 같은 과 선배였던 그는 정말 따뜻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이었죠. 처음 만났을 때부터 느낌이 좋았어요. 그는 항상 저를 배려해주고 제 가족들과도 잘 어울렸습니다. 특히 저희 집안은 자매 사이가 정말 끈끈했어요. 저보다 3살 많은 친언니는 어릴 때부터 제게 든든한 울타리 같은 존재였죠. 언니는 대기업에 다니는 커리어우먼이었는데 연애보다는 일에 더 집중하는 타입이었어요. 그래서 저희 가족들은 언니가 좋은 사람 만나기를 항상 바라고 있었죠. 남편과 5년 연애를 하면서 언니와 남편은 자연스럽게 가까워졌어요. 남편은 언니를 누나라고 부르며 친누나처럼 잘 따랐고 언니도 남편을 진짜 동생처럼 아꼈어요. 세 사람이 함께 있으면 정말 화목한 가족 같았죠. 드디어 저희가 결혼을 하게 되었을 때 언니는 결혼 준비를 도와주며 정말 많이 신경 써줬어요. 웨딩드레스 고르는 것부터 예식장 선택까지 언니가 없었다면 힘들었을 거예요. 결혼식 당일에도 언니는 저보다 더 바쁘게 뛰어다니며 도와줬죠. 신혼 초기에는 정말 행복했어요. 남편과 저는 작은 아파트에서 달콤한 신혼생활을 시작했고 언니는 자주 저희 집에 놀러와서 함께 밥을 먹곤 했어요. 남편도 언니가 오는 걸 좋아했고 언니가 요리를 해주면 정말 맛있게 먹곤 했죠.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이상한 기류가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남편이 휴대폰을 더 자주 보게 되었고 언니와 남편이 단둘이 연락하는 횟수가 늘어났어요. 처음에는 별 생각 없었어요. 가족이니까 연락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뭔가 이상했어요. 남편이 저와 있을 때도 언니에게서 온 메시지에는 즉시 답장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언니와 통화할 때는 방 밖으로 나가서 하곤 했죠. 제가 왜 밖에서 통화해? 라고 물으면 그냥 좀 시끄러워서라고 둘러대곤 했어요. 언니도 예전과 달라졌어요. 저희 집에 올 때마다 예전보다 더 신경 써서 꾸미고 왔고 남편과 이야기할 때 웃음소리가 더 많아졌어요. 그리고 저와 단둘이 있을 때는 유난히 남편 이야기를 많이 하기 시작했죠. 너네 남편 정말 괜찮은 사람이야. 진짜 착하고 책임감도 있고 요즘 남편이 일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것 같더라. 내가 상담 좀 해줄게.
이런 말들을 들을 때마다 뭔가 불편했지만 제가 너무 예민한 건 아닐까 생각했어요. 언니가 설마 그런 마음을 가질 리 없다고 믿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저를 부르더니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여보, 할 말이 있어. 그 순간 왠지 모르게 가슴이 철렁했어요. 남편의 표정이 너무 심각했거든요. 뭔데? 무슨 일이야? 남편은 한참 동안 머뭇거리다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나 너 언니를 사랑하게 됐어. 그 말을 듣는 순간 귀를 의심했어요. 뭔가 잘못 들은 것 같았죠. 뭐라고? 무슨 소리야? 진심이야. 나도 어떻게 이런 일이 생겼는지 모르겠어. 하지만 더 이상 널 속이고 싶지 않아. 이혼해줘. 머리가 하얘졌어요. 세상이 무너지는 느낌이었죠. 5년 연애하고 결혼한 남편이 그것도 제 친언니를 사랑한다니. 며칠 뒤 언니가 저를 찾아왔어요. 평소와 다르게 굉장히 조심스러운 모습이었죠. 우리 얘기 좀 해야겠어. 언니의 첫 마디를 듣고 모든 게 확실해졌어요. 정말 미안해. 나도 모르게 이런 일이 생겼어. 처음엔 그냥 동생 같아서 잘해주려고 했는데 언제부터인가 마음이 달라졌어. 언니, 어떻게 이럴 수 있어? 내가 언니 동생이잖아. 알아. 정말 미안해. 하지만 이미 진심이 되어버렸어. 나도 어쩔 수 없어. 언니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지만 저는 너무 화가 났어요. 가장 믿었던 사람들이 저를 배신했다는 사실이 받아들여지지 않았죠. 그 이후로 저는 한동안 방에서 나오지 못했어요. 밥도 제대로 먹지 못하고 잠도 오지 않았죠. 가족들도 모두 충격에 빠졌어요. 부모님은 언니를 크게 꾸짖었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었어요. 남편과 언니는 결국 함께 집을 나갔어요. 그들이 짐을 싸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현실이 믿어지지 않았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는지, 제가 뭘 잘못했는지 계속 생각했죠. 친구들은 그런 남편이면 차라리 헤어지는 게 낫다고 위로해줬지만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았어요. 5년 연애하고 결혼한 남편, 그리고 평생 의지하고 살아온 언니. 두 사람 모두 잃었다는 현실이 너무 아팠어요. 지금은 이혼 절차를 진행 중이에요. 남편과 언니는 함께 살고 있다고 들었어요. 부모님은 아직도 언니와 연락을 끊은 상태고 저도 언니를 용서할 수 없어요. 처음엔 정말 원망스럽고 화가 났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받아들이고 있어요. 물론 아직도 밤에 잠이 안 올 때가 있고 갑자기 눈물이 날 때도 있지만요. 지금은 새로운 시작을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새로운 직장도 구했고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있어요. 쉽지 않지만 하루하루 버텨나가고 있죠. 이 이야기를 들으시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 분이 있다면 댓글로 마음을 나눠주세요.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갑자기 배신당한 분들이 있다면 혼자 견디지 마시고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시간이 모든 상처를 치유해준다고 하지만 그래도 사람은 혼자 살아갈 수 없는 존재니까요. 저도 아직 완전히 극복하지 못했지만 언젠가는 더 좋은 사람을 만나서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여러분도 힘든 일이 있으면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는 모두 행복할 자격이 있으니까요.